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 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후오비 글로벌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오십만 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런 좋은 이벤트는 본인만 할 게 아니라 주변 지인들과 함께 후오비 토큰 airdrop도 받아보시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 입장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시다 보면은 오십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 오천만 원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스택스 차트를 보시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십이월 호재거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몰리는 상황이고, 여기에 오늘 씨피아이 발표와 십오 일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를 앞두고 비트코인 변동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자, 이런 이유들로 스택스는 가격 방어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전 매물대 하단 사백십오 원 라인에서 탈출하려는 매도 물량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안착에 실패한다면 한번 누르고 가거나 이전 매물대까지 가격이 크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상당히 리스크가 높은 구간으로 볼 수 있고, 다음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만한 가격대는 삼백칠십 원 라인에서 반등이 나와주거나 혹은 사백십오 원 위로 안착을 해준다면 진입 타점으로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시장을 들여다보기는 힘들고 비트코인 변동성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타점을 잘못 잡으시면은 물리고 시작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택스 신규로 진입하시거나 추가 매수 계획 중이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스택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매수 가격부터 매도 라인까지 저희 무료 정보방에 계시는 회원분들과 함께 매매 이어가실 수 있고요. 입장을 하시면 매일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수익을 노리는 단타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 저희가 정보방에서 추천드린 종목들은 전부 문서화를 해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손절 나간 종목들도 있지만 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로 빠르게 끊어내면서 십일월 누적 수익률 삼백십사 퍼센트를 달성해준 모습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분명히 혼자 하시는 거랑은 수익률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왕 코인 하시는 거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모이신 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시면서 비트코인 시황과 각종 뉴스들 실시간으로 안내 받아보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설명을 이어가자면 현재 구간은 바닥 구간에서 진입을 했던 개인 물량들이나 세력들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거나 기존에 물려있던 매물들이 탈출하려는 매도 압박이 상당히 강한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돌파해준다고 해도 저항 매물대가 계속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계획을 잡고 진입을 하셔야 리스크 없이 수익을 챙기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반드시 시장 상황에 맞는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가격 받아가시고요.
가볍게 상담만 받아가셔도 손실 중이던 종목들 물타기를 해서 오히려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도 있고, 손실 금액은 저희가 안내드리는 급등 코인, 단타 코인들로 채워 나가시면 되기 때문에 무작정 사놓고 기도하는 매매는 이제 그만두시고 저희와 함께 트레이딩 하시면서 돈 벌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